안녕하세요. 자연인은경입니다. 아침에 지금 운동을 나왔는데 나온 길에 식재료를 좀 구해가지고 가려고 해요. 요즘 진짜 좋은 들나물들 많아요. 이것 좀 보세요. 세상에. 이거 환삼덩굴이거든요. 아니, 환삼덩굴이 어지간하면은 막 벌레지 먹고 상태 안 좋은데 여기는 너무 좋아요 지금. 와, 세상에 이거 보세요. 이거 이렇게 커요. 이렇게 손바닥보다 더 커요. 이런 거 먹을만 하죠? 와, 진짜 굉장히 연해 보이고, 와, 진짜 탐난다. 엉아들, 요즘 환삼덩굴 너무 좋고 깨끗해요. 요 시기 좀 지나면 이제 이거 사그러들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채채에다가 말려서 밥 할 때도 활용하시고 음식할 때도 좀 활용하시고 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세상에 너무 좋아. 이거 환삼덩굴 쪄서 된장쌈 먹어도 좋죠? 거기다가 쪄 먹어도 좋죠. 양념장 해가지고 찌는 거예요. 깻잎 찌듯이. 너무 좋아요. 와, 나오길 잘했어요. 오늘 아침에 해가 그렇게 세게 안 나오고 이미 또 바람이 바뀌었어요. 시원해요, 바람은. 그래서 여기 개천변에 운동 나왔는데, 운동 나오면 항상 옆에 열심히 보고 가요. 먹을 만한 들나물이 있나 없나, 상태가 어떤가 탐방하면서 다니거든요. 와, 진짜 좋아. 이거 약간 샌 듯한 환삼덩굴인데 요런 것도 한번 먹어볼래요. 연한 거 말고 약간 샌 듯한 것도. 아, 따가워. 아, 환삼덩굴 뜯다가 약간 긁혔어요. 자, 여기 또 먹을 만한 들나물. 이거 박주가리거든요. 박주가리, 아우, 이것 좀 보세요. 살짝 뜯기만 해도 이렇게 하얀 진이, 아우, 엄청나요. 이것도 좀 뜯어서 가서 먹을래요. 와, 많다. 근데 이거 진이, 아우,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뜯자마자 쭉 나올까요? 세상에. 이게 박주가리가 좋다는 얘기죠. 아, 박주가리 열매가 발견하면 좋은데, 저 박주가리 열매 올해 꼭 해보고 싶은 거 있거든요.
아, 끈적끈적해. 박주가리 꽃 피고 이제 열매 맺기 시작하니까 엉아들 주변에 찾아보세요. 이 박주가리 열매. 와, 미쳤다 진짜. 이거 가시박덩굴. 와, 이 가시박덩굴 진짜, 와, 완전 미쳤네. 잡풀은 하나도 없어. 시에서 빨리 베어줘야 돼. 와, 박주가리, 박주가리. 와, 여기 좋다. 꽃도 피었어요. 꽃. 이게 박주가리 꽃인데 향이 굉장히 좋아요, 영아들. 이거 차로도 마신다 했거든요. 향 너무 좋아. 저 이거 꽃도 좀 따가 볼래요. 요것도 음식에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와, 너무 좋아. 세상에 꽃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요즘 안성에는 갈상추가 이렇게 지금 꽃이 피었다가 씨가 날리고 있어요. 이거. 와, 얼마 전에 비가 엄청 왔잖아요. 태풍 불고. 그때 비가 오면 이 홀씨들이 아마도 날아가지 않고 바닥으로 떨어져서 아마 내년에는 <laughs> 엄청날 것 같아요. 왠지. 이게 씨앗이 날릴 쯤 돼서 바람이 많이 불면 이제 씨앗이 이제 다른 데로 다 날아가서 그 자리에는 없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비가 왔었잖아요. 그 자리에 아마 씨앗이 떨어져서 엄청날 것 같아요. 내년에 여기. 왕고들빼기도 이제 꽃 피기 시작했네요. 왕고들빼기. 와, 요거 꽃 피기 전 요거 있잖아요. 요 몽우리 진 거 이거 전 해 먹을 수 있거든요. 와, 꽃이, 갈상추도 지금 씨앗이 엄청 날리고 있는데 왕고들빼기도 조만간 씨앗이 엄청 날리겠어요. 와, 왕고들빼기 발견했어요. 세상에 왕고들빼기가 왜 이렇게 없어진 거지? 지금 왕고들빼기도 꽃 피고 있어요. 꽃 피고 있는데 여기 어떻게 아직 연하네요. 아니, 왕고들빼기 꽃 피기 전에 한 번 더 먹고 싶어서 뜯어다 먹어야지 했는데 벌써 꽃이 피고 있네. 아이고, 연하다. 와, 너무 좋죠.
아, 세상에. 아, 꽃필 거 좀 남겨두고 가야죠. 저 밑에도 왕고들빼기 있어요. 아, 번식도 해야죠. 아이고 세상에. 저는 한번 먹을 거 조금 뜯었어요. 아, 너무 좋다 왕고들빼기. 저 들나물 산책하면서 이만큼 뜯었어요. 가서 또 맛있게 한상 차려서 먹을래요. 산책하면서 뜯어온 들나물들이에요. 들판만 나가면 먹을 게 천지예요. 진짜 돈 안 들이고 먹을 수 있다고요. 오늘 제가 뜯어온 박주가리 잎이고요. 왕고들빼기, 이거 가시박덩굴, 환삼덩굴이에요. 일부는 찜을 해서 된장쌈 먹을 거고요. 일부는 전을 해 먹을 거예요. 제가 얼른 해볼게요. 자, 냄비에 찜기를 올리고요. 이거 가시박덩굴이에요. 가시박덩굴. 이거는 환삼덩굴. 자, 이거는 박주가리예요. 요렇게 해서 찜을 할 거예요. 제가 박주가리 이파리도 뜯고요. 꽃도 좀 채취해 왔어요. 이거 향이 엄청 좋거든요. 진짜 아카시아 저리 가라예요. 그래서 벌들이 많이 꼬이더라고요. 이걸로 꽃차를 먹을 수 있대요. 근데 저는 꽃차를 먹을 수 있으면 이것도 식용이 가능할 거라 생각을 해서 전을 좀 부쳐보려고 그래요. 꽃전, 박주가리 꽃전. 자, 왕고들빼기 전부터 해볼게요. 자, 밀가루 이렇게 적셔서 자, 이제 박주가리 꽃전이에요. 제일 궁금해요, 이거. 자, 박주가리 꽃전이에요. 이뻐요. 아침 일찍 나가서 식재료 구해다가 만든 전이에요. <laughs> 우와, 이거 봐.
오, 대박이네.
우와. 완전 환상이지?
이거 뭐야?
꽃 같아, 무슨?
그니까.
꽃 같지?
응.
내가 지금 제일 궁금한 게 이거거든.
응.
아,
뭐야?
이거 한번 맛 봐봐.
무슨 꽃이야?
아, 일단 맛을 봐봐. 뭔 향이 나는지.
향은 그렇게 없네. 근데 맛있다.
어제 엄마랑 산책하면서 본 건데.
박주가리.
응.
박주가리 꽃이야. 너무 좋아. 와. 찜도 하고요. 전도 무쳤어요. 아, 들판만 나가면 이렇게 먹을 게 생긴다니까요. 얼른 드셔보세요.
네.
이거 알아맞혀봐요. 먹으면서 딱 생김새 봐도 알 거야, 이거는.
환삼덩굴 아니야?
그러네. <laughs> 잘하네. 환삼덩굴 저는 처음 먹어보나? 먹어봤나?
음.
모르겠네. 너무 맛있다. 환삼덩굴은 향이 있어.
응.
산림청에서 환삼덩굴에서 탈모 예방 물질을 찾아냈대.
그럼 진짜? 많이 먹어야겠네. 혈압도 내린대.
그래.
와, 너무 맛있다.
뭐야? 가시상추인가?
이거 가시상추 이미 다 꽃폈어.
고들빼기?
왕고들빼기 꽃이에요. 이거 두 개밖에 못 뜯었는데 하나는 어딘지 모르겠어. 내가 먹어야지. 와, 나는 매년 이맘때면 이 왕고들빼기 전이 먹고 싶어. 항상 먹어가지고. 가시박덩굴.
그거 같아요.
음.
아, 맛있다. 역시 왕고들빼기. 또 안 먹어봤던 거. 박주가리 입전이에요. 훌륭하다 진짜.
이게 어제 향 엄청 진한 그거야?
응, 박주가리. 엄마 산책할 때 보여줬지?
응.
맛있어. 찜도 맛있지, 찜. 이게 저번에 이거 된장 이거 냉이 넣고 짜는 거야.
<laughs> 그래?
냉이랑 두부. 너무 맛있다. 환삼덩굴이 찌니까 너무 보들보들해. 와.
아, 정말 이거 꼴보기 싫은 풀인데?
나 이거 뜯다가 여기 걸려서 상처 났어.
저거 봐.
된장에서 냉이 향이 나네, 냉이. 냉이는 더. 들판에 환삼덩굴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요즘 채취에다가 좀 말려가지고 음식에 활용하면 어떨까 싶어요. 밥 하실 때도 그냥 막 넣고, 요리하실 때 찌개나 국 끓일 때도 그냥 한 숟가락씩 넣으면 어떨까 싶어요. 물에다가 또 희석해서 주스로 드시고요. 환삼덩굴 이제 여기서 며칠만 지나면 확 사그러들거든요. 지금 나가서 채취해 보셔요. 너무 훌륭한 밥상이다.
음,
나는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게 들나물, 들풀 구경하면서 산책하는 거. 그게 제일 재밌어.
음.
음식 만드는 건 조금 싫고 먹는 거는 또 제일 좋고. <laughs> 누가 들나물 뜯어다가 맛있는 거 좀 해줬으면 좋겠어, 나를.
그렇지?
들었지? 냉이 된장찜 너무 맛있어요, 형아들. 냉이 향 나니까. 맛있다. 이게 박주가리야, 이거. 진짜 환삼덩굴의 반전이에요. 환삼덩굴 이거 진짜 반전이에요. 엄청 까실까실한데 이렇게 불에다 살짝 찌니까 굉장히 부드러워요. 진짜 호박잎 먹는 느낌이에요.
정말 어이없어요.
맛도 좋고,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고. 오늘 아침 일찍 들판으로 산책을 나가봤는데 벌써 바람이 다르네요. 선선해요. 바람이 시원하고 햇빛은 물론 뜨거운데 바람이 시원해졌어요. 영아들. 아침 일찍 산책할 만하네요. 산책하시면서 들나물 탐방하시고 조금씩 채취하다가 이렇게 밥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아, 너무 좋아요, 영아들. 물론 뭐 음식하는 과정은 좀 힘들지만 얼마나 건강해지겠어요. 엉아들도 실천해보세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아우, 진짜 맛있다.